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첫 번째 단어로 enter, enter, ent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들어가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Father, 아버지가 entered, 들어갔다. His room, 그의 방으로. 이때 유의하실 점은 어디로 들어가다 라고 해서 enter 뒤에 into 또는 in 이라는 전치사를 따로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enter 뒤에는 전치사 없이 뒤에 직접 목적어를 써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Father entered his room. 아버지가 그의 방으로 들어갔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minute, minute, minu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시간 단위의 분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exercised, 운동을 했다. For, 얼마 동안, thirty minutes, 삼십 분 동안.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I exercised for thirty minutes. 나는 삼십 분 동안 운동을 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wet, wet, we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젖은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My shoes, 나의 신발이 got wet 하면 젖었다. 이때 got 하면 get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어떤 상태가 돼버리다 할 때 get 동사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In the rain, 빗속에서, 즉 전체적 의미는 My shoes got wet in the rain. 내 신발이 비에 젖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meet, meet, mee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고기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그는 likes, 좋아한다. Meat, 고기를 so much 하면 아주 많이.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He likes meat so much. 그는 고기를 너무 좋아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waterproof, waterproof, waterproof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방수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s this coat? 이 코트는 waterproof, 방수가 되나요? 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Is this coat waterproof? 이 코트는 방수가 됩니까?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friendship, friendship, friendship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중간 부분에 있는 D는 이번 단어에서 묵음은 아니지만 발음이 아주 약하게 거의 나지 않습니다. 품사는 명사고요. 뜻은 우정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Our, 우리의 friendship, 우정은 is still, 여전히 아직도 the same, 똑같다. 이때 the same 하면 동일함, 똑같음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Our friendship is still the same. 우리의 우정은 지금도 변함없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limbing, climbing, climbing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알파벳 B는 이번 단어에서 묵음이라 발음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climbing이 아니라 climbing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강세는 앞부분에 있는 I의 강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climbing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등산 또는 등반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went, 이때 went 하면 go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그래서 나는 갔다. Mountain climbing 등산을 yesterday 어제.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I went mountain climbing yesterday. 나는 어제 등산을 갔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achieve, achieve, achiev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중간 부분에 있는 I의 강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achiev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성취하다, 이루다, 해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tried 노력했다, to 뭐뭐 하기 위하여. 그래서 to achieve 성취하기 위하여 또는 이루기 위하여 my goal 나의 목표를. 이때 끝부분에 있는 goal 하면 목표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I tried to achieve my goal. 나는 목표를 이루기 위해 노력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repair, repair, repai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A의 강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repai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수리하다 또는 수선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decided 결정했다 또는 결심했다. To 뭐뭐 하기로, repair 수리하기로, my house 나의 집을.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I decided to repair my house. 나는 집을 수리하기로 결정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performance, performance, performanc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알파벳 O의 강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performance 라고 발음하시면 좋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공연, 연주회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singer, 그 가수는 had, 가졌다. A live performance. 그래서 live performance 하면 라이브 공연 또는 라이브 연주회. 즉 전체적 의미는 The singer had a live performance. 그 가수는 라이브 공연을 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Lake, lake, lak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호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We, 우리는 took a walk. 이때 took 하면 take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그래서 take a walk 하면 산책을 하다. 여기에서는 과거 시제, 즉 took a walk, 산책을 했다. By the lake, 호숫가에서 또는 호수 옆에서. 전체적 의미는 We took a walk by the lake. 우리는 호숫가에서 산책을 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mix, mix, mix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섞이다 또는 섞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mixed, 섞었다. Milk and egg, 우유와 달걀을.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I mixed milk and egg. 나는 우유와 달걀을 섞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review, review, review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의 강세는 뒷부분에 있는 알파벳 E에 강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review 라고 발음하시면 좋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복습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reviewed, 복습했다. What, 이때 what 하면 뭐뭐 것. 그래서 what I learned, 이때 learn 하면 배우다. 즉 what I learned 하면 내가 배운 것을. 즉 전체적 의미는 I reviewed what I learned. 나는 배운 것을 복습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show, show, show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보여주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showed, 보여줬다. My picture, 나의 사진을 to him, 그에게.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I showed my picture to him. 나는 그에게 내 사진을 보여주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anywhere, anywhere, anywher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부사, 뜻은 긍정문에서 어디든지 또는 아무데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Put the bag down. 이때 put down 하면 뭔가를 내려놓다. 그래서 put the bag down. 그 가방을 내려놔라. Anywhere, 어디든지 아무데나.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put the bag down anywhere. 그 가방 아무데나 내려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whole, whole, whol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전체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ate, 이때 ate 하면 eat, 먹다 라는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그래서 나는 먹었다. The whole, 전체의 피자, 피자를. 그래서 whole pizza 하면 피자 전체를, 즉 전체적 의미는 I ate the whole pizza. 내가 피자 한 판을 다 먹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hallenge, challenge, challeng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도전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그는 likes to, 뭐뭐 하는 것을 좋아한다. Challenge, 도전하는 것을. New things, 새로운 것에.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He likes to challenge new things. 그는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것을 좋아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frankly, frankly, frankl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부사, 뜻은 솔직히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Frankly, 솔직히, I don't like this. 난 이것을 좋아하지 않는다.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Frankly, I don't like this. 솔직히 난 이거 마음에 안 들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prevent, prevent, preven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의 강세는 V 뒤에 있는 E에 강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prevent 라고 발음하시면 좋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막다, 방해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snow, 눈이 prevented me, 나를 막았다, 방해했다. From, 뭐뭐 하는 것으로부터, 그래서 from leaving, 출발하는 것으로부터, 떠나는 것으로부터. 이때 뭐뭐 하는 것으로부터 막다 할 때 전치사 from, 그리고 그 뒤에 동명사를 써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from을 생략하고 leaving, 즉 동명사만 쓰셔도 무관합니다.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The snow prevented me from leaving. 눈이 와서 출발하지 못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observe, observe, observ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S 뒤에 있는 E에 강세가 있습니다. 그리고 S는 이번 단어에서 s가 아니라 z, 그래서 observe 라고 발음하시면 좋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법률이나 규칙 등을 준수하다, 지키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always, 항상 observe, 준수한다, 지킨다. The speed limit, 제한 속도를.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I always observe the speed limit. 나는 항상 제한 속도를 준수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Record, Record, recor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알파벳 O의 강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record 라고 발음하시면 좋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기록하다, 적어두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recorded, 기록했다, 적어두었다, it, 그것을 on a note. 이때 끝부분에 있는 note 하면 쪽지 또는 메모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I recorded it on a note. 나는 그것을 쪽지에 적어두었다, 기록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seafood, seafood, seafoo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해산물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We, 우리는 went to, 어디에 갔다. 이때 went 하면 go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A seafood restaurant, 해산물 음식점 또는 해산물 식당에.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We went to a seafood restaurant. 우리는 해산물 식당에 갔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pair, pair, pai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한 쌍 또는 한 켤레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She, 그녀는 bought, 이때 bought 하면 buy, 사다라는 동사의 과거형, 그래서 샀다. A pair of 하면 뭐뭐의 한 쌍 또는 한 켤레의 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리고 earrings 하면 귀걸이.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She bought a pair of earrings. 그녀는 귀걸이 한 쌍을 샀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grade, Great, grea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훌륭한, 멋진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had, 가졌다, a great time, 훌륭한 시간 또는 멋진 시간을 there, 그곳에서, 즉 전체적 의미는 I had a great time there. 나는 그곳에서 멋진 시간을 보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master, master, mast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명인, 대가, 달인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is, 그는 a master, 명인이다, 대가이다, of Korean food, 한식의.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He is a master of Korean food. 그는 한식의 명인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journal, journal, journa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잡지 또는 정기 간행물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is is, 이것은 a monthly, 이때 monthly 하면 월간, 그래서 monthly journal, 월간 잡지다. 즉 전체적 의미는 This is a monthly journal. 이것은 월간 잡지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sudden, sudden, sudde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갑작스러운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felt, 느꼈다. 이때 felt 하면 feel, 느끼다 라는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Sudden pain, 갑작스런 통증을 느꼈다. 이때 pain 하면 통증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In my back, 나의 허리에. 이때 끝부분에 있는 back 하면 등, 허리라는 뜻을 가진 명사가 되겠습니다. 즉 전체적 의미는 I felt sudden pain in my back.
허리에 갑작스런 통증을 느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broadcast, broadcast, broadcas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앞부분에 있는 O의 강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broadcast 라고 발음하시면 좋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방송하다, 방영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game, 그 경기는 will, 뭐뭐 할 것이다. Be broadcasted. 이때 be broadcasted 하면 수동태가 됩니다. 비동사 플러스 과거 분사, 즉 수동태가 돼서 방송하다가 아니라 방송되다. At six, 여섯 시에, 즉 전체적 의미는 The game will be broadcasted at six. 그 경기는 여섯 시에 방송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ontract, contract, contrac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뒷부분에 있는 A의 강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contract 라고 발음하시면 좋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계약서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signed, 이때 sign 하면 서명하다. 그래서 signed, 서명했다. A contract, 계약서에 on a car, 차에 관한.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I signed a contract on a car. 차를 사려고 계약서에 서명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establish, establish, establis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T 뒤에 있는 A의 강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establish 라고 발음하시면 좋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설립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school, 그 학교는 was established. 이때 역시 was established 하면 수동태가 돼서, 즉 비동사 플러스 과거 분사가 돼서 설립하다가 아니라 설립되었다. 이때 비동사 was가 과거 시제이기 때문에 설립되었다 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In nineteen eighty, 천구백팔십 년에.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The school was established in nineteen eighty. 그 학교는 천구백팔십 년에 설립됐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